핵기즈츠 운매후젠! 고환! 핵기즈츠 금매후젠!
내놓고 도망치려
혈기 맞죠? 왜냐? 난 코쿠시보니까. 진짜 요네 딱 한 판만. 진짜 한 판만 하고 간다. 요네 딱 한 판만. 스키노 쿠큐 이치노 카타 요네. 아, 또 재미없는 말파이트 같은 거 쳐골랐네. 개 씨발 것이 아주 그냥 넌 뒤졌다. 하나론 싸고 다른 하나론 리포트. 미드 베인? 재미있네. 나도 즐길게. 아니야, 근데 이랬는데 또 이 사람이 제일 잘할 수도 있어. 엊그저께도 아 뭐 저런 걸 골라 했는데 그 사람이 제일 잘했잖아. 사람이라는 건 몰라. 자, 가볼까? 누가 누가 더 충챔인지 어디 한번 대결해보자고. 에코! 아니 미드 베인으로 도대체 얘를 어떻게. 와, 앞구르기 씨발 지렸다 이거. 졌다 이거. 미드는 아주 그냥 개박살났다 이거.
검은
마나 소모 팍팍해?
죽음은 날 거부했지만
고황! 쉴드 때문에 피 안 달았죠?
자기 자신과의 싸움.
가세! 쉴드.
휴식은 시간이 부족해.
아, 에바야 진짜. 이거 맞은 거 안 맞아야 되는데. 이제 CS 줄줄 세죠? 거수해! 잡을 수 있었는데. 풀을 먼저 쓰고 궁을 그 후에 썼으면 내가 잡았을 거야. 근데 괜히 그냥 궁으로 씹으려다가 내가 졌다.
숨을 곳은 없다.
공포로 도망칠 수
고환!
후에 발목 잡히지 마.
아 진짜! 노잼! 저놈도 이제 궁이 찼겠다. 컷! 족밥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수익!
막아
아무도 씨발. 만질 수 없는 기억의 바람. 어때 여러분들? 저 이제 요네 많이 늘었죠? 말파 궁 쓸 것 같은데? 거짓을 꿰뚫으리!
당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가면이 주어진다면 뭘 하게 될까?
핵기지츠! 운매후젠! 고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핵기지츠!
나자고
금매후젠!
내려놓고 도망치려 들다 절대
혈기 맞죠? 왜냐? 난 코쿠시보니까.
공포는 이름을 붙이는 순간 아무것도 아닌 게
롤 존나 재밌어. 응, 쉴드야. 강철의 바람! 고항! 쉴드로 일단 궁 씹고. 썩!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인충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해요, 욕해서. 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후. 나의 딜이 꽤나 아픈가. 모랑검! 이제 끝났어.
학살.
이제 끝났어, 끝났어, 이제. 어머, 여기다 풀어주게?
아리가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만 비키자, 다듬이야. 너무 나이스했어요. 요네가 아주 잘한다라는 걸 알고 이제 딱 보내줬구만. 넌 다음 턴에 킬이다 이제. 써? <laughs> 친구가 있었을 줄이야. 좋은 선택이었다. 집으로 꺼지는 그 선택 나쁘지 않았어. 내가 널 구원해주마. 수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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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궁. 우리 이용 너무 압도적인데 이것도 왜 이렇게. 아, 수아야 그런 거야. 어쩌라고 이제. 아, E 쓸걸. 아, E 쓰고 들어갈걸. 아, 그랬으면 좋았는데. 아, E 쓰고 왜 E 쓰고 안 들어갔냐고 수아야. 바로 죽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계산을 했었어야지. 모르겠고 난 top 쓸 거야. 아, 씨발 카서스 새끼 진짜. 슬슬 화가 나는군. 음메 후젠! 시시한 놈. 감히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인 봐봐, 내가 말했지. 베인충이 아니었다니까? 그래 말파이트야, 거기서 top이나 밀어라. 너네 억제기 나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억제기가 아니라 집도 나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드도 밀어볼까요? 잘 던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뭘 한 거지?
족밥새. 이 새끼 똑같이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넌 뒤졌어. 아, 어디로 튀었을까?
미래를 가릴 뿐이야.
따봉! 아리가또. Where are you? <laughs> 돌덩이에서 물이 떨어지네. 요즘은 돌도 오줌을 싸나? 어머, 이게 누구야? 운매 개끼! 아씨, 쫄보. 아, 재미없어 진짜. 아, 넌 탑하지 말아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아직 운매 후진 27초.
잠도
진짜 데미지가 얼마나 세면은 요네가 바론을 똑같이네.
흔들리지
너가 처리해. 뭐야 이건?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라스리안 온디.
족밥 새끼들! 어딜 나를 죽이려고!
적의 억제기를
어디 속도다!
적의 억제기를
엄마가 함께하는 나는 죽잖아!
라스리안 온디.
죽어! 개끼즈! 운매 후진! 스키노 지록한다. 존나 잘해지기. 이게 요네지. 암. 원딜러들 따위로는 나의 뒤를 쫓아올 수 없어. 하, 진짜 며칠간 고생하면서 맨날 새벽 3, 4시까지 요네만 판 보람이 드디어 나오는구나. <laughs> 20분 1 모랑이던 요네에서 드디어 수련의 효과가 재밌었다.
Yeah,
발차기.
yeah, yeah, yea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